제5화. 리처드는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다. 그래서 어릴 적에 겪은 고통을 달래기 위해 책에 눈을 돌렸고 10번째 생일 무렵에는 집에 있는 문학책을 모두 읽어버렸다. 특히 볼테르에게 빠져 프랑스의 종교 회의론자였던 그를 우러러보기에 이르렀다. 나이는 어렸지만 리처드도 회의주의자가 되어가고 있었다. 전능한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 많고 선하다면 왜 내 아버지를 죽게 한 것일까? 리처드는 곰곰이 생각했다. 어느 날 가톨릭 예배에 참석한 리처드는 화려하게 장식된 성모 마리아 상에 다가가 기도하는 사람들 곁에서 함께 기도하기로 했다. 은혜 충만한 성모 마리아여, 리처드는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기도는 내면의 공허함을 채워주지 못했다. 리처드는 기도하다 말고 마리아상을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은 진짜 돌덩어리인가 봐요. 많은 사람이 당신에게 간청하는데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잖아요. 성모 마리아는 리처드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불어넣어주지 못했고 전부 라틴어로 집행되는 가톨릭 미사 또한 그러했다. 리처드는 라틴어로 된 성경 낭독과 기도문을 이해하려고 했으며 더듬더듬 찬가를 낭송했다. 주 하나님, 하늘의 왕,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독생자 주 예수 그리스도, 주 하나님 성부의 아들, 하나님의 어린 양. 로마 가톨릭 교회에 완전히 환멸을 느낀 리처드는 동방정교회 전통에도 전혀 감명받지 못했다. 10대 무렵 리처드 웜브란트는 둘도 없는 무신론자가 되어 있었다.
교회라면 상관하기도 싫었다. 한 사람의 유대인으로서 정교회의 반유대주의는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했다. 종교는 너무 전통적이고 허무맹랑해서 자신의 삶과 관련이 없다고 리처드는 생각했다. 구약에서 여호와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한 뒤 광야에서 먹을 수 있도록 얇고 바삭한 빵인 만나를 공급하셨다. 그러나 루마니아에서는 빵 공급이 부족했다. 리처드는 배와 등이 달라붙는 것 같은 지독한 배고픔의 고통을 알고 있었다. 돈이 부족했던 웜브란트 가족은 얼마 되지도 않는 재산을 있는 대로 긁어모아 간신히 연명해 나갔다. 전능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을 거부한 리처드는 결국 의미 없는 유물론에 빠져들었다. 자연세계를 초월한 것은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 것이 유물론이었다. 리처드는 초자연적인 것들에 관한 개념을 다 멀리하고 설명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문제들에 관하여 계속 생각했다. 인간은 원자와 무기물 이상의 존재인가? 죽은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 영혼이 있을까? 이제 리처드는 영혼 같은 것이 존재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그러나 아버지의 죽음에 관한 생각이 뇌리를 떠나지 않았고, 비록 머리로는 하나님에 관한 개념을 버렸지만 가슴으로는 그분이 존재해 주기를 여전히 바랐다. 겨울이면 리처드는 부쿠레슈티 공동묘지에 묻혀 꽁꽁 얼어붙은 시체들 사이를 배회하곤 했다. 리처드는 반짝거리는 묘비들을 감탄스럽게 바라보며 언젠가는 자신도 죽을 것이라는 생각에 잠겼다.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가 없이 웃고 포옹하며 인생을 누리는 동안 그의 묘지 위에 눈이 내릴 것이다. 더 이상 그는 존재하지 않을 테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세상 만사 무슨 소용일까? 리처드는 궁금했다. 리처드는 죽은 다음에는 삶이 없고 하나님도 없다고 확신하면서도 아니기를 바라곤 했다. 그가 우주에 존재하는 이유가 있으면 안 되는가? 그렇지만 리처드는 무신론이 마음에 들었고 14살 그 소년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책이면 가리지 않고 탐독했다. 특히 그는 19세기 철학자 칼 마르크스의 책들에 매료되었다. 칼 마르크스는 하나님에 관한 개념 자체가 인간의 정신에 해롭다는 확신을 주었다.
어쨌거나 리처드는 허구가 아닌 사실을 추구했다. 리처드는 종교의 망토를 걸친 날조된 이야기가 아니라 세상에 관한 진실을 알고 싶었다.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한 칼 마르크스의 말에 리처드도 동의했다. 예리한 지성과 영리한 기지, 빼어난 언어학습 능력까지 갖춘 리처드는 곧 공산주의 청년운동에 가담하여 열심히 활동했다. 공부를 더 하고 싶었던 리처드는 마르크스주의를 공부하기 위해 모스크바로 갔다. 9개국 언어에 능통한 리처드는 아무 어려움 없이 러시아 문화를 섭렵했고 루마니아로 다시 돌아왔을 무렵에는 국제공산당 당원이 되어 있었다. 리처드는 부르주아 계급을 타도하고 국제소비에트 공화국을 창설하겠다는 결의를 다졌다. 공산주의는 리처드가 어린 시절에 겪었고 루마니아 전역에서 목격한 가난을 해결해 주겠다고 약속했다. 그 젊은 무신론자는 토지와 재산을 공동으로 소유한다는 사상에 마음이 끌렸다. 또한 그는 한마음으로 무언가를 따르는 사람들의 끈끈한 우정에 목말라 있었다. 교회에서는 그러한 동지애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었다. 리처드가 마침내 싸울 가치가 있는 명분과 찬양할 만한 동지애를 발견하였던 것이다. 리처드는 공산당이 언젠가는 그의 조국에 공명정대한 사회를 만들어주길 소망하면서 부패한 상류층이 지배하는 루마니아 정부를 타도하는 데 에너지를 다 쏟았다. 그러나 리처드는 곧 문제를 발견하였다. 비록 그가 좌익에서 정치활동을 하면서 그 정책에 흥미를 느꼈지만 하나님에 관한 생각에 여전히 끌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리처드는 교회를 지나갈 때마다 발걸음을 멈추고 설교를 들었다. 그냥 지나가는 법이 거의 없었다. 육신의 아버지가 없었기 때문에 그것이 그의 영혼에 하늘의 아버지에 대한 깊은 갈망을 낳은 것이었다. 리처드는 육신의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그를 위해 심장이 뛰는 하늘의 아버지를 갈망하였다. 공동체를 매우 강조하는 마르크스주의도 그 갈망은 채워주지 못했다.
그랬던 리처드가 지금 이 격리된 요양원에서 우물쭈물 망설이며 생전 처음 기도하게 된 것이었다. 하나님, 나는 당신이 없다고 절대적으로 확신합니다. 리처드는 속삭였다. 그러나 혹시 존재한데도 당신을 믿는 것은 내 책임이 아닙니다. 당신 자신을 나에게 계시하는 것이 당신의 책임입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루마니아의 그 산골에서 리처드만 기도하고 있던 것이 아니었다. 산골 높은 곳에 있는 어떤 마을, 요양원만큼 고립된 그곳에서 크리스천 벨프케스라는 나이든 독일인 목수가 무릎을 꿇고 밤새 기도하고 있었다. 그와 그의 아내는 유대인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구원의 지식으로 인도할 기회를 달라고 몇 년째 기도하는 중이었다. 그 부부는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유대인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성경에 손을 얹고 눈물로 중보기도를 드리며 한 번에 몇 시간씩 자신들 마음을 창조주 앞에 쏟아놓았다. 나의 하나님, 크리스천은 큰 소리로 기도하였다. 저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뿐 아니라 땅에서도 상급을 받고 싶습니다. 만약에 제가 죽기 전에 유대인 한 명을 그리스도께 데려온다면 그것을 제 상급으로 삼겠습니다. 예수님이 유대인 가운데서 나셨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천은 한숨을 쉬었다. 그러나 저는 가난하고 늙고 병들었습니다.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유대인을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마을에는 유대인이 한 명도 없습니다. 유대인 한 명을 우리 마을로 데려다 주세요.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리스도께 인도하겠습니다. 사비나가 요양원을 찾아왔을 때 리처드는 생각에 깊이 잠겨 있었다. 내 과거에 대해 계속 생각했어요. 리처드가 사비나에게 말했다. 내가 상처를 준 모든 사람, 내 어머니, 당신이 알지도 못하는 숱한 여자들. 리처드가 짧고 강하게 숨을 쉰 뒤에 고백했다. 나는 평생 나만 생각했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사비나가 무시하듯이 말했다. 내 인생도 다를 거 없어요. 우린 젊어요. 다들 그러면서 사는 거예요. 사비나는 병이 나아 부쿠레슈티로 돌아가면 즐겁게 시간을 보내자며 리처드를 격려하려고 했지만 리처드는 떠나온 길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지 몹시 의심스러웠다. 리처드는 철저하게 자신을 분석하여 뜻밖의 결과를 얻었으나 그의 아내는 그 결과를 이해할 수가 없었다. 리처드는 과거에 지었던 죄들을 기억할 뿐 그 죄들에 더 이상 끌리지 않았다. 어찌된 일인지 욕정이 시들어버린 것이었다. 리처드는 무의미하게 여자들과 즐기고 나이트클럽의 단골로 드나든 것이 부질없는 짓이었다고 결론을 맺었다. 리처드의 건강이 좋아지면서 그의 영혼은 더 건강해지고 있었다. 사비나는 기대했던 반응을 끌어내려고 남편을 유혹했지만 통하지 않았다. 사비나는 리처드가 읽는 이상한 새 책을 보고 몸서리쳤다. 성경이었다. 그녀의 무신론자 유대인 남편이 옆에 환자에게 신약 성경을 빌려 읽고 있었던 것이다. 전통적인 유대인 가정에서 성장한 사비나는 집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말하는 것조차도 허용되지 않았다. 사비나가 언니 오빠들과 교회 옆을 지나갈 때면 부모님은 다른 데를 보라고 지시했다. 왜 그랬을까? 유대인이 기독교인에게 받은 모든 핍박과 굴욕을 생각해보면 사비나의 부모가 기독교에 분노하는 이유를 이해할 만했다. 유대인의 역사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에게 핍박을 받아 흘린 피로 물들어 있었다. 그들에게 세례와 가톨릭 미사를 강요당한 일은 말할 것도 없었다. 기독교로 개종하여 더럽혀지는 것을 피하고자 자녀들을 살해하고 자신도 자살하기로 한 유대인들에 대하여 공부했던 것을 사비나는 기억했다. 사비나는 어릴 적 하굣길에서 큰 여자애들 두 명이 자주 서성댔던 무서운 골목을 잊을 수가 없었다. 그 여자애들은 더러운 유대인 계집애 라고 소리치며 사비나의 작은 팔을 붙잡고 머리끄덩이를 잡아당기며 깔깔댔다. 유대인에게 가장 강력하게 반대한 무리는 기독교 집단이었다. 동방정교회와 루터교회가 그랬는데 전국 기독교 수호연맹은 유대인 학생들을 때리고 유대인 가게를 부수는 것이 기본적인 취지인 것 같았다.
만약에 그런 것이 기독교라면 사비나는 기독교와 아무 관계도 맺고 싶지 않았다. 따라서 사비나는 신약성경에서 만난 예수님에 관하여 설명하는 남편의 말을 듣고 충격과 당혹스러움을 감출 수 없었다. 기독교가 역사를 더럽힌 것도 모자라 이제는 그녀의 결혼 생활까지 위협하고 있었던 것이다. 전에 두 사람은 아이를 갖지 않기로 합의를 보았다. 그러나 이제 남편은 입만 열면 어떻게 몸가짐이 바른 자녀들을 키울 수 있는지 말하였다. 그가 모든 것들을 망쳐놓고 있었다. 리처드는 다른 이상한 책들에도 몰두하였다. 그는 동료 환자에게 책 한 권을 얻어 사비나에게 건넸다. 유대인들을 정말 사랑해서 그들을 돕기 위해 목숨을 버린 기독교인들에 관한 책이었다. 라티스본 형제들에 관한 책이에요. 유대인들이 개종하도록 수도회를 세운 사람들이죠. 오랜 세월 유대인들을 섬겨온 기독교인들에 관하여 리처드가 설명하자 사비나는 실망하여 눈길을 돌렸다. 내가 인생을 허비하는 동안 사람들이 나를 위해 계속 기도해온 거예요. 리처드가 말했다. 몇 주간 호전되던 리처드의 증세가 더욱 나아져 몇 개월 동안 이어졌다. 리처드의 폐 상태는 결핵 요양원에서 나와 근처 조용한 산골로 들어갈 정도로 좋아졌다. 어느 오후, 리처드는 조약돌이 깔린 거리를 사비나와 걷다가 허약해 보이는 노인 한 명을 만났다. 노인의 이름은 크리스천 벨프케스였다. 리처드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노인의 눈에 눈물이 가득 고였다. 제 인생 말년에 한 가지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그렇게 말하더니 노인이 굳은 살 박힌 손으로 리처드의 팔을 붙잡았다. 예수님이 유대인이니까 유대인 한 명을 그분께 데려가고 싶었죠. 하지만 이 마을에는 유대인이 한 명도 없고 그렇다고 내가 마을을 떠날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유대인 한 명을 틀림없이 보내주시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당신이 여기 온 겁니다. 당신은 내 기도의 응답이에요.
리처드는 라티스본 형제들에 관하여 생각했다. 헤어질 때 노인은 오래 써서 너덜너덜해진 성경 한 권을 리처드에게 건넸다. 리처드가 눈물에 젖은 그 성경책 페이지들을 대충 넘겨보자 노인이 덧붙였다. 아내와 나는 이 성경책을 앞에 놓고 몇 시간씩 기도해 왔어요. 당신이 회심하도록 기도한 거예요. 그 새 친구의 너그러움에 리처드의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졌다. 그러나 리처드는 사비나가 충격을 받아 몹시 슬퍼한다는 사실을 알아차릴 수 있었다. 그녀가 속으로 느꼈던 배신감을 눈빛으로 전했기 때문이었다.